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마르세유와 클레르몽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세유 프랑스 1부 6위 승승승승패입니다. 홈에서는 리그 무패를 기록하는 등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성향이 전반적으로 잘 먹히는 특성이 있습니다. 사실 원정에서도 상위권 팀에게 덜미를 상당히 많이 잡혔을 뿐 9위 아래의 중위권 팀들을 상대로는 잘 안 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도 한 편입니다. 일단 오바메양이 가투소 감독 특유의 호전적인 전술 이득을 상당히 보고 있어 클레르몽보다는 전술이 잘 통하고 있습니다. 클레르몽 프랑스 1부 17위 승패무패무입니다. 점유율 축구로 전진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박스를 타격하는 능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이 흠입니다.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도 K가 경합 상황에서 거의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해서 공이 측면으로 돌았고 공격을 상당히 허용하면서 GK의 선방이 아니었더라면 승점 한 점을 얻는 것은 언감생심이었습니다. 점유율 축구를 하는데 공이 측면으로 돌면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공격력에서 클레르몽보다 앞서는 상황이고 홈에서의 무패 행진도 꽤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클레르몽이 가지고 있는 박스 타격 능력과 옆으로 공이 흐르는 현상을 좋게 보기는 어렵고 오히려 이것이 역습 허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유력하게 봅니다. 다음은 릴과 파리생제르맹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 프랑스 1부 4위 승승승무승입니다. 릴이 PSG를 상대로도 라인을 내리는 팀은 아닙니다. 실제로 감독은 파리 생제르맹전에서 대패를 한 이후에도 이것이 우리의 철학이라고 밝히면서 호전적인 페이스를 유지할 것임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음바페의 스피드의 수비진이 아주 고생을 할 상황이지만 올 시즌 PSG의 중원 장악력이 아주 유려한 상황은 아니고 본인들도 3대4로 석패하는 경기를 만드는 등 꽤 좋은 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프랑스 1부 1위 승무승승무입니다. 일단 지난 경기 음바페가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VAR로 취소된 골 장면에서 장기인 스피드를 보여주는 등 여전한 클래스를 증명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방보다는 후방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공을 돌리면서 빌드업을 하다가 실수가 나온 것이 선제골 실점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릴이 세게 압박을 한다면 또 실책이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일단 릴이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호전성을 숨길 생각은 없을 것입니다. 일단 음바페나 뎀벨레 같은 선수들이 활약할 무대가 될 것이고요. 물론 후방에서의 실수나 릴이 아주 돌격하는 상황으로 간다면 파리 생제르맹도 수비는 좀 위험한 상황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유리할 것 같기는 합니다. 다음은 레버쿠젠과 프랑크푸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쿠젠 독일 1부 1위 승무승무승입니다. 상당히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두 팀의 매치에서는 홈팀이 대부분 승리를 챙겼다는 면도 있는 상황이고 UEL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주전들의 체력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장점인 수비가 현재는 크게 흔들리는 양상인데요. 레버쿠젠의 장기인 엄청난 공격성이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크푸르트 독일 1부 7위 패패패 승패입니다. 스키리가 이탈하면서 수비가 휘청이는 모습이었는데 설상가상으로 유일한 주포 마모루시가 이번 경기에서 경고 누적으로 인해서 나오지 못합니다. 사실상 차와 포를 떼고 장기를 두는 것과 같은 셈입니다. 두 팀의 명성이나 전력 자체는 엇비슷하다는 평가지만 이 경기에서만큼은 프랑크푸르트가 절대 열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으로 봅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스키리와 마모루시가 모두 이탈하는 것이 상당히 큽니다. 레버쿠젠이 UEL에서 일찌감치 1위를 확정지으면서 이 경기를 위해서 로테이션을 돌렸다는 점도 레버쿠젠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레버쿠젠의 핸디캡 승리도 무난할 것으로 보이고요. 레버쿠젠이 쉽게 이길 듯합니다. 다음은 바이에른 뮌헨과 슈투트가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언 독일 1부 2위 승승무패승입니다. 맨유전에서는 고레츠카의 위치를 조정하면서 키미히가 홀로 중원을 지탱하는 양상에서 벗어나는 모습이었습니다. 공격수들을 다수 전방 배치시키면서 화력을 증강시키는 양상은 포기해야 했지만 슈투트가르트 같이 기동력이 뛰어난 팀을 상대로는 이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더 안정적으로 바이언이 슈투트가르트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시기의 폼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슈투트가르트 독일 1부 3위 승승승승무입니다. 일단 슈투트가르트가 하던 대로 맞불을 놓을 듯합니다. 최근 바이언 원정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화력적인 부분은 지난 시즌부터 싹수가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 중앙이 안정적인 라이프치히나 레버쿠젠을 상대로는 확실한 우위를 보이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바이언이 아직도 전술적으로 불안한 상황이면 몰라도 현재 바이언이 중앙 안정화에 대한 단서는 잡은 상황이죠. 지난 경기에서 중원 고레츠카의 침투 자제를 보여주면서 키미히 홀로 외롭게 중원을 지키는 상황이 없어진 것이 큽니다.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는 중앙이 버티면서 올라온 상대 라인을 케인의 킬패스로 윙어들에게 많은 찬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승부를 볼 듯합니다. 물론 고레츠카의 중원 집중으로 인해서 전방에 많은 선수를 두는 것은 포기해야 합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볼로냐와 AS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로냐 이탈리아 1부 5위 승패승무승입니다. 일단 홈에서는 아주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이는 강호들을 상대로도 예외는 아닌데 지난 시즌에는 1위에서 6위 팀들을 상대로 홈에서 아주 좋은 전적을 보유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로마가 현재 상황에서 아예 잠가버릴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버티는 힘에 비해서 득점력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고 로마를 상대로도 골을 많이 넣어서 전적을 맞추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로마 이탈리아 1부 4위 승무승무승입니다. 디발라, 루카쿠 두 명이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부상으로 이탈한 디발라야 한숨을 푹 쉬고 말겠지만 루카쿠가 퇴장당해버린 것은 헛웃음이 나올 정도입니다. 일단 이 상황에서 무리뉴 감독이 이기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그냥 텐백 양상으로 가버릴 가능성도 있는데 실제로 인테르전에서도 그냥 잠가버리고 한 방을 노리는 식으로 운영한 적도 있었습니다. 일단 로마가 루카쿠와 디발라가 모두 날아간 상황입니다.
텐백 양상을 가동할 수 있는데 버티는 힘은 좋지만 득점력이 아주 뛰어나지는 않은 볼로냐가 이를 명확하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언더 2.5는 아주 유력할 것이고 무승부도 아주 나쁘지는 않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치오와 인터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치오 이탈리아 1부 12 승승승무패입니다. 그동안 인테르와는 승패를 주고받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는 중원에서 종횡무진 활약하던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있을 때였고 현재는 인테르의 중원과 3백의 견고함을 잘 대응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특히 중앙에서 제 역할을 못하면서 알베르토가 공을 달고 올라가는 것에 그치고 있는 상태인데 인테르의 현재 벽은 홀로 뭔가를 해내기에는 어려운 상황인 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인테르 이탈리아 1부 1위 무무승승무입니다. 소시에다드와 비겼는데 1위 자리가 걸린 자리에서도 로테이션을 돌리냐면서 팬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결국 스쿠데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경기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지난 경기 아르나우토비치, 산체스 조합은 팀을 이끄는 역할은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튀랑 라우타로 조합은 주전조답게 더 나은 퍼포먼스를 평균적으로 보여주는 편이기는 합니다. 일단 주전조가 나오는 공격진은 지난 경기 지지부진했던 모습보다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라치오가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있는 상황에서는 나름대로 인테르와 주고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 선수 없이는 라치오가 중앙에서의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테르가 유리한 상황일 것으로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